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걸이대 어, 애들 벗겨주러 나왔어요. 이렇게 애들이 잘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간단하게 이 골판지를 대니까 간단하게 그 추울 때 영하 육 도 내려갈 때 많거든요. 이제 간간히 영하 육 도, 오 도 이렇게 내려가는데 오늘 영하 육 도까지 표시가 돼 있었는데 일곱 시에 영하 오 도까지. 그래서 사실 어, 하우스를 저희가 해가 일곱 시에 요쪽 저 해가 저쪽에 비치죠. 저쪽 방향 밑에서 뜨는데 지금은 아홉 시가 됐습니다. 아홉 시. 그래서 이게 제가 어, 벗겨주러 나왔답니다. 근데 일곱 시에 사실 저희가 벗겨줘도 돼요. 근데 제가 조금 오늘 어, 딸아이도 계약하고 그래갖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렇게 지금 애들 훑어보니까 괜찮죠. 물방울 그대로 있죠. <laughs> 제가 어저께 뽁뽁이가 안 보여갖고 이제서야 이렇게 뽁뽁이 가져왔네요. 이게 한 두 개 있거든요. 세 개 있구나. 검은 거 오래된 거 하나 있고, 요거를 하나 살 때 한 두 개 더 샀어요. 어, 택배비도 붙고 그래갖고 이게 또 쓰다 보면 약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얘들 햇볕에 얘네들이 좀 약해요. 금애들이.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오늘 또 해가 되게 쨍하거든요. 해가 되게 쨍해갖고 얘는 특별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비 온 다음에 해가 쨍하기 때문에. 저희 칠복스 금, 임브리카타 금. 네, 사실 저는 금이 잘 안 맞더라고요. 저희 집은. 어, 금들이 어, 좀 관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초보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금에 욕심내지 마세요. <laughs> 금이 가격이 비싼 이유가 왜 비싸냐, 이렇게 이제 많이들 죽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 요런 애들이 또 종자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애들이 아니잖아요. 이게 적게 나오는데 이제 또 그게 얘네들이 오래 살고 만약에 번식이 잘 되고 그러면 가격대가 저렴해졌겠죠. 근데 그게 아니니까 그래서 가격대가 비싼 거랍니다. 떨어졌는데 이게 며칠 전에 어, 좀 안타깝네요. 이렇게 이게 흑장미, 파랑새도, 그러니까 백분이 엄청 나죠. 그러니까 빗물이 상당히 안 말라요. 빗물이 빗물이 상당히 잘 안 말라요. 빗물이 아직도 고여져 있죠. 소주물은 위에다 빗물처럼 뿌려줘도 금세 마르는데 이 빗물이 이제서야 털어주네. 이제서야. 이게 비 온 다음에 햇볕이 쨍한 게 가장 안 좋은 건데 오늘은 햇볕이 완전 구름 한 점 없이 아주 좋답니다. 제가 이렇게 그 석연화를 어, 분갈이 작년에 해줬던 애인데 얘가 이렇게 좀 그 좀 어두운 곳에 있었어요. 그래갖고 많이 못 자랐는데 지금 상태 보니까 괜찮아요. 상태 보니까 어, 그냥 노숙을 했는데 저렇게 괜찮네요. 요 지금 블랙킹 같은 경우에는 며칠 노숙을 했다고 여기 라인이 여기가 빨간 게 보이시죠? 스파이더네, 얘가 스파이더. 어. 스파이더인데 자구를 달고 있어요. 음, 왠지 느낌이 뿌리가 빡 박히지 않았어요. 얘가 제신가 보다. 둘 다 뭐 똑같이 생겼어요. 이름만 다르지. 많이 좀 뭔가 다르겠지 초보자님들은 그런데 결국 키우면요 그 애가 그 애 같은. 요 화재가 웃자람 대망이에요. 웃자람 대망인데 제가 며칠 전에 어저께, 아 그제구나 그저께 어, 언박싱한 그 어, 아망대 주년 십사 종에 있는 그 화분인데 요 화분에 이천 원 포트 화재를 심었어요. 왜 여기다 심었냐면 요 화재가 웃자람 대망이에요. 저희가 또 동양인데 겨울에 또 베란다 안에 들어있으면 많이 웃자라 갖고 일부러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심었더니 색깔도 이렇게 지금 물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 또 물 주는 영상을 며칠 전에 제가 올렸는데 어, 물이 아주 시빨갛게 이런 화분에다 작은 화분에다 심으면요 잘 들고 잘 빠지지도 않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웃자람이 심한 분들은 화분을 절대 크게 쓰시면 안 되고요. 미니 화분에다가 심어서 키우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화재가 아주 잘 크고 있어요. 뭐 잘 크는 건 아니고 더 크진 않고 밉게 자라진 않고 웃자라지도 않고 색깔이 심하게 빠지지 않는다는 게 아주 효과적이죠. 요 미니 화분에 심은 러블리 로즈, 오, 요렇게 심어서 보는 것도 상당히 귀엽고, 요도 콩분에 좀 속하는 작은 화분인데 어, 아주 귀여워요. 아, 요즘에 그 신상으로 많이 나오는 연지 곤지, 잎이 되게 뽀족뽀족하죠. 어, 뾰족뾰족한 창을 교배를 해서 나온 것 같아요. 약간 잎장이 요렇게 지금 천우엽 변경처럼 요렇게 길쭉하게 생겼는데 참 모습이 신기하죠. 어, 요런 창들은 제가 처음 봤고 요런 모양새는 또 처음이네요. 연지 곤지 귀엽죠?
요 다육이도 리얼 레드예요. 리얼 레드. 어, 리얼 레드인데 생장점이 초록해지지만 요것도 제가 아망대 주니어 그 화분이랍니다. 작은 화분 이렇게 창을 심었는데 얘도 제가 데려올 때 리얼 레드가 그렇게 가격이 저렴하진 않았는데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서 보고 있는데 작은 화분은 성장을 애들이 급격히 빨리 하진 않아요. 아주 슬로우 모션으로 천천히 크면서 색감을 유지하고 웃자람이 없답니다. 어, 우리 집에 웃자람이 진짜 심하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화분을 크게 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생긴 다육이도 제가 처음 어, 저희 집에서 키우기 시작을 했는데 레드탑이에요. 지금 옆에 보면 이 조그만 녀석이 자구를 양옆으로 양옆으로 이렇게 품고 있어요. 꽃대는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얼굴이 좀 크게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잎이 되게 둥글게 생겼죠. 둥글고 오동통하고 어, 한엽식으로 되게 짤막하고 이게 진한 팥죽색으로 물드는 애들인데 어, 요렇게 좀 어, 신기하죠. 어, 이제 요 다 자구들이 좀 많이 크고 그러면 일 년 안 돼서 제가 요 아이는 분갈이를 해주지 않을까. 좀 약간 모양새가 너무 신기해갖고 어, 저희 집에 다 요렇게 생겼는데 요 얘랑 요 연지곤지는 모양이 되게 좀 독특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어, 좀 요즘에 호기심을 가득한 그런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요렇게 제가 이제 하우스 벗기면서 어, 다육이 물도 한번 털어봤고요. 제가 이제 요즘에 신상 미니 연지곤지 이렇게 레디탑 이런 애들 제가 보여드려 봤는데 여러분 즐거운 꿀하루 되세요. 빠바이.